2024년 7월 7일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내용이 특별한 건 없고요. 짤막하게 현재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L파동 5연장 터미널이 마감이 되어야 하는데 현재 여기에 내려왔던 파동이 연장 플랫인데 그 연장 flat C파에 대한 되돌림이 진행 중입니다. 이 되돌림이 이 파동의 되돌림을 0.5를 현재 넘긴 상태거든요. 0.5를 넘긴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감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 마감을 하지 않고 이 파동을 마저 마감을 할 시도를 준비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올린 파동이 여기 터미널에 대한 382를 되돌림을 왔어요. 온 상태인데 위에서 내려오는 터미널 하고 밑에서 올라가는 터미널 1, 2, 3, 4, 5 해서 터미널이 밑에서 올라가는 거와 위에서 내려오는 터미널이 현재 만났습니다. 만나서 약간의 밀고 당기는 공방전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마도 영상 제작하는 1시간 이내에 추세가 확정 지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현재 전체 파동은 여기 이 파동 마감하러 내려올 건데 아직 되돌림이 마감이 안 됐다. 그래서 올라갔다가 한 번 더 올려서 이 되돌림 파동을 마무리를 하고 내려오려는 세력과 그냥 바로 내려가려는 세력 두 가지가 현재 싸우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내려오는 파동이 여기 저점을 갱신을 하게 되면 이 파동이 마감이 되고, 그러니까 여기 1번 파동이 마감이 되는 거고요. 이 파동들이 마감이 되면 여기 파동이 마감이 되고, 그 파동 마감하고 나서 그러니까 이제 내려오겠죠. 마감하고 나서 다시 되돌림을 올릴 겁니다. 그 올리는 파동은 여기서부터 내려온 터미널, 이 터미널이 마감이 된 파동이기 때문에 이 터미널에 대한 되돌림을 올립니다. 382 이상을 올리겠죠. 아마 0.5 근처가 되지 않을까 예상은 하는데 그거는 올라가는 파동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 근데 0.5 정도는 보통은 올라갑니다. 뒤에 남아있는 파동 이거가 남아있기 때문에 마지막 파동 마감할 때는 0.5 이상은 올라가고 가끔 618 이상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거는 이제 염두에 두시고, 그러니까 얘보다 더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그래서 연장 파동을 잘 모르는 분들은 이게 확산형인 걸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확산형이 아니고 다 연결되어 있는 터미널이라는 거, 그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이 파동 끝나고 나면 1번 파동들 끝나고 나면 여기 2번 파동이 여기서 마감이 됩니다. 나중에 2번 파동이 여기서 마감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1번 파동 마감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여기가 저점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실제로 저점이 얼마가 될지 모르겠는데 그건 내려오면 이 파동이 마감이 되는 게 1번 파동이 마감되는 자리가 이렇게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되돌림 했다가 내려오면 2번 파동이 마감이 되는 자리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되돌림을 했다가 적행을 했을 때 마감이 어떤 거랑 매칭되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 매칭되는 포인트를 찍어 드리느라고 지금 번호를 매겼거든요. 이 1번, 1번, 1번은 이 적행을 했을 때 마감되는 파동이 이 파동과 이 파동이라는 얘기고, 여기 2번은 적행을 했을 때 마감되는 파동이 여기 있는 2번, 이 5번 파동이 이때 마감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데 지금 파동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 연장 터미널 만들고 있던 것들 이 파동 시원하게 내리면서 다 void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파동은 A, B, C로 그냥 X파 끝나고 지금 삼각형 W, X, Y, A, B, C로 내려왔습니다. 이게 W, X, Y로 내려왔다고 읽어도 되고요. A, B, C, D, E로 읽어도 됩니다. 읽어도 되는데 지금 W, X, Y로 읽은 이유는 여기에 있는 파동, 이 5번 파동이 마감이 되려면 여기 있는 파동이 A, B, C가 나오거나 아니면 삼각형 톱니 적행이 나와야 되거든요. 여기 1, 2, 3, 4, 5가 터미널이니까. 그러면 이게 A파, B파, WXY로 C파, D파하고 E파가 내려오면 이 파동이 마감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얘가 더 치고 올린다. 그러면 앞선 전반부에서 얘기 드렸던 싸움이 안 끝난 거죠. 계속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 상태로 끝난다면, 계속 치고 올려서 끝난다면 얘는 void 되고요. 그러니까 이 지점을 넘긴다. 얘가 올려서. 그러면 이 파동은 void가 되고 이 파동이 ABC가 되면서 여기 삼각형이 내려온 게 됩니다. A, B, C, D, E로. 그러면 이 파동들이 다 마감이 됩니다. 여기서 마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파동이 WXY로 X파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아직까지는 포기를 안 하는 거죠. 밑에서 한 번 더 올렸다가 마감을 하려고 하는 매수 세력들은 포기를 안 하고 있는 거고, 위에서는 그냥 너무 허망하게 이 시도를 뭉개버렸는데, 그러면 이게 언제까지 가느냐, 그 시도가 보통은 이게 꼭 살아있는 생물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파동은 여기 나와 있는 이 터미널, 이 터미널에 0.618, 618 라인을 지나면 보통은 파동이 꺾입니다. 흔히들 하는 말로 맛이 가는 겁니다. 그런데 가끔 보면 618 지났다가도 99%까지 왔다가 다시 말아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는 어떤 경우가 하면 지금 이런 상황은 아니고 보통 이제 고점에서 고갱을 해야, 반드시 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때 죽기 아니면 살기로 끌어올립니다. 올려서 전고점보다 한 10센트, 20센트 더 올리고 마감을 하면서 이제 떨어져 내려오는 경우에 그때는 이 터미널이 1, 2, 3, 4, 5인데 그 58을 10센트 남겨놓고 살렸다가 끌어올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618이 절대적인 기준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추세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의 경우에는 이런 되돌림에서 힘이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힘이 없는 상황에서는 0.618 여기를 넘기면 거의 대부분 밑으로 계속 쭉쭉 빠집니다. 그래서 618이 그 borderline인데 618 전에는 계속 시도를 할 거예요. 근데 618을 넘기면 그때부터는 이제 포기하고 밑에서 자리 잡을 준비를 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얘가 방향이 지금 정해졌는지 위로 올라가서 마감을 한번 더 하고 내려올 건지 그냥 바로 내려올 건지 여기 618 라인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고 618 라인을 건드렸다 그러면 남아있는 파동 다 마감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에 여기서 지금 파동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 이 파동은 여기서 내려오는 파동은 A, B, C, D, E 파동이거든요. 그러면 이거 하나 마감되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왔다가 하면서 618 건드리고 나면 나머지 파동 마감하는 추세에 이제 밀려서 계속 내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0.5에서 만약에 못 돌리면 얘는 못 돌립니다. 그래서 0.5 라인 첫 번째 중요한 라인이고요. 두 번째는 618 넘어가면 이제 얘는 마음을 접습니다. 거의 대부분. 고점에서 고갱을 해야 되는 경우가 아니면 마음을 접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618 라인을 보시면 여기는 2차 라인으로 보시면 비트코인 파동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5분도 안 되는 짤막 영상으로 업데이트 드리려고 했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길어졌습니다. 오늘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펀더멘탈 공부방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자료 드디어 9편 영상 자료는 업로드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1편부터 9편까지 현재 마무리를 지었고요. 10편은 다음 주에 제가 디스코드라고 하는 앱을 통해서 질문 받고 라이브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계속 할 계획은 없는데 만약에 질문이 계속 나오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디스코드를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 10편을 해서 진행을 해보고 질문이 많으면 또 일주 뒤에 디스코드 라이브로 진행을 하는 것도 지금 고려를 하고 있고요. 물론 디스코드에 직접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을 녹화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펀더멘탈 회원님 중에서 시간이 안 맞아서 디스코드에 들어오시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펀더멘탈 회원방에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